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3년 6월 등록 2023년식 카니발 4세대 디젤 7인승 시그니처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000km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중 듀얼 선루프만 빠진 풀옵션 차량인데요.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 타입은 스타일 추가 옵션으로 인해 projection LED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기 때문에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유용한 옵션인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스타일 옵션 외에 around view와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되는 모니터링 팩, 각종 충돌 방지 보조 역할을 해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음질이 굉장히 좋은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여기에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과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적용되는 스마트 커넥트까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중 듀얼 선루프만 빼고 적용시킨 풀옵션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후 약 8개월 정도 되었기 때문에 해당 차량 선택하시면 신차 산 느낌을 충분히 느끼면서 이용 가능할 것 같은데요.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타이어 tread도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이렇게 2열 시트까지만 사용을 하시고요. 필요에 따라서 뒷좌석을 꺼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이렇게 시트 색상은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화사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데요. 어디 틀어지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음질이 좋은 크렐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주행거리 8371km입니다. 그리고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핸들도 흠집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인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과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각종 충전 단자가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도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각종 모드에 따라서 변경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우드라든지 위쪽으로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정말 신차라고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가서 auto sliding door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2열 시트 역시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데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220V 인버터도 보이고요. 12V 충전 단자도 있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정말 신차 산 느낌을 충분히 느끼면서 이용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큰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3년식 카니발 4세대 디젤 7인승 시그니처 모델의 차량입니다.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중 듀얼 썬루프만 제외하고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풍부한 옵션들을 활용할 수 있는 이번 카니발 차량인데요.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4,300만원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해당 차량 선택하시면 신차 산 느낌을 충분히 느끼면서 이용 가능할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